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아마 오늘 아침을 보고 저를 포함해서 꽤나 놀라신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어제 장에서는 옥시와 같은 몇몇의 원유 기업 빼고는 거의 다 살아남은 기업이 없으며 다우존스나 S&P 500, 나스닥 등 세계의 지표 또한 이렇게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어떠한 이유에서 이렇게 크게 하락했는지를 알아볼 것이고요. 그와 동시에 루시드 또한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은 어땠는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제가 꾸준히 채널을 유지하고 분석하는데 큰 도움이 되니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어제 대부분의 지표가 떨어졌는데 두드러지게 올랐던 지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미국 10년물 국채금리입니다. 국채금리가 며칠 전만 해도 2.9대였는데 이제는 3.078로 제법 많이 올랐으며 이제 곧 3.1을 찍으려고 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오르는 이유야 계속해서 높아지는 인플레이션, 중국의 락다운, 우크라이나에서의 전쟁 등 다양한 이유가 존재하며 그 속에서 계속 태어나고 또 태어나는 다양한 악재가 있겠지만 어쨌든 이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오른다는 것은 결국 주식에서 얻을 수 있는 수익률보다 국채에 투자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수익이 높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돈이라는 것은 항상 미래에 얻을 수 있는 수익률이 높은 곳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오른다는 것은 주식을 투자하는 저희들에게는 안 좋은 뉴스인 것이죠. 저는 과거 1963년 때부터 지금 2022년까지 10년물 국채를 대상으로 한 PE 멀티플과 S&P 500의 PE multiple 두 개를 비교했고요. 이 두 개의 선을 통해서 하나의 상관관계를 도출해낼 수 있었습니다. 이 차트 속에서 파란 색깔은 10년물 국채 PE ratio이고요. 초록 색깔은 S&P 500의 PE ratio입니다. 폭락을 했던 기간을 역사적으로 봤을 때 stock market crash가 왔던 기간은 바로 S&P 500의 PE 멀티플이 매우 크게 고평가가 되어 10년물 국채 PE 멀티플이 오히려 상대적으로 저평가가 되었을 때인데 바로 이 기간 때는 닷컴 버블과 9.11 crash가 터졌고요. 2008년도에서 2009년까지는 financial crisis가 있었습니다. 물론 2020년도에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었긴 합니다만 사실 정말 빠른 기간에 회복을 했기 때문에 bear market이라고 부르기에는 이르며 이 지표는 연 평균을 잡은 PE 멀티플들이기 때문에 1년이라는 기간 안에 주식시장이 회복을 했다면 이 지표를 통해서 보기는 힘들 것입니다. 여기서 할 수 있는 것은 돈이라는 것은 항상 미래의 기대 수익률이 높은 쪽으로 흐른다는 것이며 주식시장과 채권시장 중에 하나가 너무 고평가되어 있다면 돈은 상대적으로 저평가 쪽으로 흘러 더 큰 수익률을 얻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의 심리니까요. 그럼 2022년 S&P 500의 PE 멀티플과 10년 국채 PE 멀티플을 본다면은 여전히 S&P 500의 PE 멀티플이 10년물 국채 PE multiple 대비해서 저평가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지 않은 것이 있네요. 몇몇의 분들께서는 10년물 국채금리에 어떻게 P 멀티플이 적용될 수 있냐라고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10년물 국채 P 멀티플이라는 것은 10년물 국채금리에 있어서 특정한 금리 퍼센테이지를 띌 때 10년물 국채금리 자체가 P 멀티플이라는 것이 아니라 10년물 국채금리가 다음과 같은 특정한 금리의 퍼센테이지를 띌 때 그 특정한 금리 퍼센테이지 대비해서 기대할 수 있는 적절한 S&P 500의 P 멀티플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이것 또한 실제로는 S&P 500의 P 멀티플이라는 것이죠. 다시 정리해서 제가 여기 적어놓은 10년물 국채 P ratio라는 것은 10년물 국채금리의 퍼센테이지가 다음과 같을 때 S&P 500에 있어서 적절한 P 멀티플은 이러한 multiple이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2018년도에 평균 10년물 국채금리가 예를 들어서 2.9%일 때 S&P 500의 적절한 P 멀티플은 34 정도이며 그때 당시 실제 S&P 500의 평균 P 멀티플이 24.97이었기 때문에 여전히 S&P 500을 투자하는 것은 매력적이다라는 것이 도출되는 것이죠. 이것을 BER이라고 해서 bond yield를 earning yield로 나눈 것이라고 하는데 더 자세한 디테일은 다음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만약에 그러면은 어제 기준으로 10년물 국채 P 멀티플과 S&P 500의 P 멀티플을 비교하면 어떨까요? 지금 현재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는 0.03072니까 이것을 넣으면은 10년물 국채금리의 P 멀티플은 32.5가 되는 것이고요. 여기서 10년물 국채 P 멀티플이 이렇게 또 내려오니까 S&P 500의 P multiple 또한 이렇게 가까워졌죠. 2022년 5월 5일 기준으로 S&P 500의 P 멀티플은 20.96이니 이것을 여기 이렇게 대입하면은 S&P 500의 P multiple 또한 그에 맞춰서 반응을 하면서 조금 더 떨어졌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기업의 주가가 떨어지고요. 시가총액이 떨어지면서 P multiple 또한 낮아진 것으로 대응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지금 현재 주가는 이미 악재를 전부 다 하나하나 반영하면서 내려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 때처럼 악재가 전혀 반영이 되지 않은 채 주가가 올라가고 버블이 낄 때가 바로 10년물 국채 P multiple 대비해서 너무 높은 S&P 500의 multiple이 형성되었던 2008, 9년도 때였습니다. 이때만 해도 다들 주가가 올라가니까 아무 걱정 없이 주식 호황기를 누렸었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다들 두려워했을 때입니다. 악재가 하나하나 반영이 되고 있고요. 이러한 악재는 모두가 이미 인지하고 있고 이러한 악재에 맞춰서 채권이 움직이자 주식도 함께 연동되어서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것을 봤을 때 지금은 버블도 아니며 모든 악재를 고스란히 반영하고 있는 시장이다 라고 결론을 지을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왜 오늘 주식이 크게 떨어졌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 이제 루시드의 실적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시드의 경우는 EPS로 마이너스 0.05달러를 기록했으며 이것은 컨센서스 대비해서 0.29달러 이상을 받은 결과였습니다. 매출액은 57.7 million 달러를 기록하면서 컨센서스 대비해서 2.14 million 달러 이상을 기록한 것이죠. EPS와 revenue를 본다면 좋은 실적이었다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2022년 1분기로 57.7 million 달러의 매출을 기록한 배경을 알아보면요. 이번에 360개 정도의 자동차를 출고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3만 개 자동차를 예약받으면서 이것을 실제로 다 출고해낸다면 2.9 billion 달러의 매출을 기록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출고 예상치를 바라본다면 2022년에는 12,000대에서 14,000대 자동차를 출고할 수 있을 것으로 바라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루시드는 이번에 자동차 가격을 높이겠다고도 했는데요. 2022년 6월 1일 기준으로 해서 자동차의 가격을 올리겠다고 했습니다. 다만 지금까지 예약을 받은 사람들을 대상으로는 가격을 그대로 유지하겠다라고도 했죠. 이제는 단순히 겉으로만 나온 실적이 아니라 실제 재무제표를 통해서 조금 더 깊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출의 경우는 굉장히 높게 올랐다는 것을 알 수 있죠. 313에서 57.6 million 달러로 꽤나 많이 매출액이 2021년 1분기 대비해서 올랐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은 바로 이 gross profit입니다. 이 gross profit이란 자동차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원가 비용인 이 cost of the revenue를 revenue에서 제외했을 때 나온 것을 바로 gross profit이라고 하는데요. 2021년 1분기 때는 228이었지만 2022년 1분기에는 더 많은 자동차를 만들어냈음에도 불구하고 이 gross profit이 마이너스 188.2 million 달러였다는 것입니다. 즉, 지금 현재 루시드는 마진율이 마이너스이며 자동차를 만들어낼 때마다 돈을 잃고 있다는 결론이 나온 것이죠. 그럼 이제 영업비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비용은 크게 R&D와 SG&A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R&D의 경우는 2021년 1분기 대비해서 약 20 million 달러 정도 높아졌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인건비나 행정 관련 비용을 나타내는 SG&A의 경우는 131 million 달러에서 223 million 달러로 90 million 달러 정도에서 100 million 달러 정도 높아졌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R&D가 조금 더 높아졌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리하여 전체 영업비용은 409 million 달러로 2021년의 영업비용이었던 299 million 달러 대비 36% 정도 높아졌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러한 gross profit loss와 더했을 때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597 million 달러로 마이너스 298 million 달러 대비해서 2배 가까이 영업적자가 늘었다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영업적자의 경우는 2021년 대비해서 더 크게 늘었다는 것을 볼 수 있지만 오히려 순이익은 마이너스 747 million 달러에서 마이너스 81 million 달러로 더 좋아졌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순이익 또는 EPS를 크게 신경 쓰지 않는 이유는 영업이익 또는 영업적자에서 순이익으로 계산되는 과정에 있어서 기업의 영업활동과 전혀 관련이 없는 이러한 회계적인 단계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이익이 더 개선됐다고 해서 좋아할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기업의 영업활동을 보여주는 이 영업이익을 기준으로 보셔야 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으로 정말 중요시 봐야 하는 것이 바로 Free Cash Flow입니다. 이 Free Cash Flow야말로 실제로 기업이 사업과 관련된 영업활동을 통해서 얻어낸 현금 흐름에서 이 CAPEX를 뺄 때 남은 현금이 얼마나 있냐를 보여주는 지표가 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실제 모든 기업들의 valuation은 사실 기업의 free cash flow를 기반으로 측정됩니다. 그런데 루시드의 경우는 2021년 1분기에는 마이너스 313 million 달러를 기록했는데 이번 2022년 1분기에는 마이너스 679 million 달러를 기록했으므로 free cash flow 또한 2배 이상 악화된 셈이죠. 그리고 제가 기업의 earning call을 통해서 한 가지 안타깝게 생각한 부분은 바로 CAPEX의 규모입니다. 루시드로서는 당연한 선택이긴 하겠지만 짧은 기간 내에 수익을 내고자 하는 주주들을 대상으로는 그렇게 좋은 소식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루시드는 2022년 1분기를 기준으로 5.4 billion 달러라는 엄청난 현금을 갖고 있다고 했는데 이 현금을 이용해서 2022년까지 CAPEX를 2 billion 달러까지 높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CAPEX는 아리조나 공장을 확장시키는 데 있어서 각종 기계라던가 장비를 사는 데 쓰일 것이고요. Retail and Service Center Development에 쓰일 것이고 사우디아라비아 투자 그리고 component 개발에 쓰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투자가 루시드 입장에서는 당연한 부분이겠지만 그 말인즉슨 여기는 CAPEX가 굉장히 높아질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적어도 2022년 내내 이 free cash flow는 계속해서 마이너스를 기록할 확률이 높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미 고평가를 받고 있는 루시드의 경우는 생산성을 빨리 늘려나가면서 gross margin율을 높여나가야 하며 영업현금 흐름 또한 높여서 하루빨리 free cash flow를 플러스로 만들어 나가야 하는데 지금 계속 기하급수적으로 금리가 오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어느 정도의 현금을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이것은 기업의 펀더멘탈에 있어서 악영향을 끼치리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약 루시드의 주주라면은 루시드의 주가가 떨어질 때 너무 공격적으로 계속 물을 부으면서 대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소극적으로 대응 또는 다른 저평가이면서도 free cash flow가 건전한 기업을 대상으로 투자해 나갈 것 같습니다. 오늘의 시황 분석과 기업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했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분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